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기계설비 자격증을 2026년 4월까지 꼭 취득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 4월 18일 기계설비법이 시행되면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라는 제도가 도입이 되었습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란 전기설비 안전관리자처럼 시설물에 설치된 기계설비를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전기안전관리자에 비해서 책임 부담이 적고 접근이 비교적 쉽다는 특징이 있어서 정년 퇴직하신 분들부터 젊으신 분들까지 인기가 많은 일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왜 기계설비 자격증을 2026년 4월까지 꼭 취득해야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선임이 법적으로 2026년 4월 17일까지 유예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즉, 해당 날짜까지 유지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아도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2026년 4월 이후로는 법적으로 반드시 선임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 사업자가 과태료를 받기 때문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채용 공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물론 자격증이 없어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을 받을 수가 있지만, 자격증이 있으면은 더 높은 등급을 받을 수가 있고 그만큼 연봉이 증가하고 더 좋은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가능성도 늘어납니다. 혹시나 생각 있으신 분들은 26년 4월 전까지 꼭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은지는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취뽀!